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백십오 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은 우상의 허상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시인은 영광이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이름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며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을 조롱하지만 하늘 높은 곳에 계셔 무엇이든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는 모든 우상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합니다. 손이 있어도 잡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그 목구멍으로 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헛되며 무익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시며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우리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유일하신 참된 방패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며 우리를 마음에 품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기뻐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며 넘치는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새해에도 더욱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영광의 주님을 사랑으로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상의 헛됨과 그 무익함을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만 믿고 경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언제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로 예배하는 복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에게 넘치는 사랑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새해에도 영광의 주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주님의 자녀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은혜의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